아씨.
때려 때린다. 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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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야, 바꿔 바꿔.
와, 못하겠어.
저 교체했어요.
그렇지, 유동훈. 나이스. 와, 좋아. 야, 잘한다 이 새끼들. 지호야, 아, nice nice nice. 야, 여기 재섭이랑 교체했다잉. 형님이랑. <laughs> 아, 좀만 참으면 편해질 텐데.
아, 옆구리.
야, 이걸 보네. 아, 뭐야, 잘해. 나이스 차규. 가자, 가자. 야, 이거 나 말고 시간 안 재지, 지금. 아, 나 이거 한번 끊겼는데?
몇 분까지 해야 되는데?
이거 12분.
아니.
아, 소리 너무
25분 되면 되는 건가?
지금 몇 시야?
핸드폰으로 봐줄게.
아, thank you. 아, 진짜.
아, 옆구리. 아, 씨.
야, 뭐야? 어? 아니.
형이야 지금? 1년 아니야? 지금 몇 분이지?
지금이 아마 한 8분 정도 됐을 거야. 23분? 오케이.
진거야, 좀 많이 나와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아, 그래? 아, 그러니까 그래도 나와 있어 계속. 아, 내렸다.
나이스 딸기.
빨리 주고.
청이 하나 뒤에.
아, 좋겠다.
Nice! Nice!
장재호 중압감 개쩔어, 저 새끼. 1대1 찬스. 오! 아, 씨, 존나 아깝다. 아, 유동 파이트. 아, 아깝다. 존나 아깝다. 야야야, 2분이야, 2분! 해봐, 유동은 한 번 더. 할 수 있어. 야, 너 기회 한 번 오면 되잖아, 한 번만. 가자, 유동원! 아! 좋아. 오케이. 2분, 2분, 아직 2분. 그렇지. 야야야. 좋아, 좋아, 좋아. 딸기 좋다. 그렇지! 살라! 와! 아! 씨발. 아까워. 오케이. 자, 좋다. 그렇지. 잘한다. 괜찮아, 괜찮아. 장기 괜찮아. 커버, 커버. 나이스. 그렇지. 야, 1분 이제. 1분. 야, 여유 있어. 1분이어도 여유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. 여유가 있어, 1분이어도. 그래! 야, 여유가 있어, 얘들아, 아직. 자, 이제 막공이야. 자, 천천히.
야, 그냥 다 올라와.
야, 오케이. 야, 30초 남았어. 할 수 있어. 길어, 30초도. 그렇지. 자, 오케이. 끝낼게. 막공, 막공.